여기 보시면 제가 옛날에 이거 토치에 데인 상처거든요. 보통은 하면은 거의 다 깨끗하게 없어집니다. 항상 색소하면 빠질 수 없는 약이에요. 그리고 아울러서 피부 톤까지 좀 밝힐 수 있는 그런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아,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
요즘 공부를 좀 안 한 지 오래된 것 같아요. 하고는 있는데 영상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네. 아, 좀 많이 보여주세요. 네.
아, 네. 지금 이걸로 한 30분 찍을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원장님, 또 피부가 진짜 고우시다.
어? 아니에요. 갑자기 왜 뭐 먹고 싶어요?
<laughs> 이게 많은 분들이 이런 고운 피부를 이제 바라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색소 침착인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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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색소 침착.
네, 왜냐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게 뭐야?
아, 네.
뭐가 이렇게 남았어?
맞아요.
색깔이 왜 이렇게 됐지? 이런 것들.
맞아요.
이 색소 침착을 뭐 관리하거나 없앨 수 있는 그런 뭐 홈케어 방법 이런 것도 있나요?
네. 아, 물론 있죠.
아, 있어요?
그럼요.
오늘 색소 침착에 대해서 A to Z 다 알려주세요.
네. 가봅시다. 제가 이제 색소 치료를 메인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흑자 치료, 뭐 여러 가지 치료를 하다 보면은 색소의 신이 와도 색소 침착은 분명히 생기게 돼 있어요. 제가 오늘 이제 어떤 원리로 이렇게 색소 침착이 생기는 거고, 도대체 이 색소 침착이라고 하는 녀석들은 뭐고, 그리고 집에서 내가 이 색소 침착이라는 녀석들을 조금 더 케어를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병원에서 케어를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도대체 이 색소 침착이라는 게 뭐예요?
색소가 침착이 됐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착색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아, 네, 뭐 색깔 이렇게 눌러붙는 느낌?
색깔이 착 달라붙어서 뭐 착색이 됐다, 뭐 색소 침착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길 가다가 넘어졌어.
네.
그러면 피부가 이렇게 착 쓸려가지고 피가 났어.
네.
그럼 어떻게 돼요? 딱지가 생기겠지.
딱지 생기죠. 네.
딱지가 탁 떨어지면은 살이 또 하얗게 되겠죠. 근데 피부가 상처가 났기 때문에 그 부위가 약간 어두컴컴하게 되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을 거야.
네.
그런 것들이 색소 침착. 그리고 여성분들 특히 아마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 어렸을 때 고데기 같은 거 많이 하잖아. 뜨거운 거. 그러다 뜨거워 해가지고 데이고 이러면 어때요? 화상을 입죠.
아,
그럼 화상을 입으면 그쪽 부위가 뭔가 색깔이 좀 어두컴컴.
약간 갈색처럼. 예.
그게 이제 색소 침착. 그러니까 피부가 좀 손상을 받거나 데미지를 받은 다음에 생기는 게 색소 침착인데, 의학 용어로는 PIH라고 해요. Post Inflammation Hyperpigmentation. 어렵죠? 아, 공부를 좀 했네. 네, PIH라고 해요. 염증 후에 생기는 과색소 반응이다. 우리가 다치거나 어디에 화상을 입거나 하는 것 자체는 피부는 손상을 받은 거고, 그거는 또 염증 반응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 뒤에 멜라닌 색소들이 침착을 되는 거를 색소 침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도대체 이 색소 침착이 왜 생겨요?
네.
어떨 땐 생기고 어떨 때 안 생기고?
대부분은 체질에 따라 생겨요. 같은 데미지를 받아도 색소 침착이 좀 덜 생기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색소 침착 자체도 우리 몸의 입장에서는 보호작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우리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생긴다. 옛날에 제가 선크림을 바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 햇빛을 막 받으면 피부 입장에서 굉장히 불안해져. 그쵸? 그러면 우산을 하나씩 펴니다. 그게 바로 기미고 주근깨고 잡티고. 색소 침착은요, 예를 들면 길 가다 넘어져가고 여기 싹 쓸렸어, 피부가. 그러면은 속살이 노출이 되겠지. 그럼 피부 입장에서 굉장히 불안한 상태가 돼. 여기가 이제 쓸린 것 자체가 염증 반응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염증들을 유발하는 물질들을 막 분비를 해요. 그러면 이제 멜라닌 색소들이 막 모여요. 왜? 우리 피부를 보호하려고. 왜냐면 노출이 되잖아. 그러니까 야, 지켜야 돼!
빨리 막아, 막아, 막아. 지켜, 지켜, 지켜.
이러면서 쫙 이렇게 생기는 거야. 이해되나요?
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 몸의 입장에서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염증이라는 게 그러면 왜 생기냐면, 자, 우리가 쓸렸어. 그럼 피가 막 나겠죠.
네.
그러면은 감염이 될 수가 있잖아. 그러면은 몸의 입장에서 이걸 보호를 해야 돼. 그래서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을 퍼뜨리거든요.
네.
그래야지 백혈구들이 막 오잖아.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서.
지키는. 네.
경찰들을, 군인들을 막 부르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백혈구들이 와서 미생물들이랑 싸우게 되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겠죠.
네.
그게 염증 반응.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싸우고 있는데 그래도 속살이 노출되니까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멜라닌 색소들을 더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딱 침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염증 후에 생기는 과색소 침착 반응이다.
궁금한 게 보통 이 색소 침착이 생기기 전에 상처가 나면 딱지가 한번 생겼다가 딱지가 이제 사라지고 나서 그 다음에 색소 침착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많이 판가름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맞아요. 맞아요. 딱지는 피를 멈추게 해야 되잖아요, 일단은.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혈소판들이 응집되는 게 딱지예요. 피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아, 아,
그래서 그 딱지가 일단 피를 멈추게 하고 그 상처 부위를 일단 덮거든요.
네, 네.
보호를 해주기 위해서.
아,
근데 이제 그 딱지가 자기 역할이 다 되면 탈락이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그 뒤에 이제 또 속살이 노출이 되겠지.
네,
근데 상처가 생각보다 좀 깊다, 혹은 상처가 염증이 좀 생각보다 크다, 이러면 이제 겉쪽에 이제 색소 침착이 빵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색소 침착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 멜라닌 색소들이 이렇게 침착되어 있는데 열심히 우리 회복을 해보자, 화이팅 해보자, 열심히 회복하고 있어. 그러면서 피부가 완전히 회복이 됐어.
네.
그러면 야, 우리 이제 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해산을 좀 할까?
해산. 네.
쫙 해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피부가 재생이 되고 회복이 되면서 색소 침착은 조금 조금씩 빠지게 돼 있어요.
네.
우리 몸의 입장에서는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 너무 깊은 상처가 났어. 이게 완전히 복구가 안 되는 거야. 피부가 표피가 있고 진피가 있는데, 보통은 진피 상부까지는 우리 피부는 다 회복을 할 수 있어.
웬만해서는. 근데 하지만 너무 깊은 진피 하부까지 상처를 입게 되면 회복이 안 돼요. 그러니까 깊은 화상이라든지 너무 크게 피부가 쫙 탈락이 돼버리거나 그런 경우에는 피부가 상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100% 복구가 안 돼. 그런 경우는 색소 침착도 완전히 다 빠지지가 않아요.
우리 보기에는 되게 안 좋지만 사실 우리 몸 입장에서는 아, 이거 어떻게 둘 수가 없잖아. 난 지켜야 돼 해서 생긴 게 색소침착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색소침착 첫 번째 궁금한 게 그거 없애도 돼요?
네. 네. 색소 침착이 없앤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게 없어진다는 거는 내 피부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 역으로 피부가 재생이 잘 되면 색소 침착은 알아서 좋아지겠죠.
네. 그러면 이 색소침착을 약간 없애는 원리 같은 게 있어요?
있죠. 저는 그렇게 보통 설명을 해요. 수조가 있어. 수조가 있는데 거기 잉크를 막 푸악 부었어. 완전히 까만 잉크 물이 됐어. 그러면 이거를 맑게 해야 돼. 그러면은 우리가 깨끗한 물을 계속 부어요. 그러면 어떻게? 잉크 물이 넘치면서 깨끗한 물이 조금 조금씩 채워지겠지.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조금 조금씩 밝아지겠죠.
네네.
그런 원리가 색소 침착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피부의 turnover, 재생 주기를 좀 짧게 만들어 가지고 얘네들이 탈락되고 또 재생되고 탈락되고, 그러면 물을 빨리빨리 부어버리면
빨리빨리 생기고. 아, 새 물을 붓는 것처럼 새 살이 계속 차고 올라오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물을 계속 빨리빨리 부으면 얘네들이 빨리 좋아지겠지. 그러면서 색소 침착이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재생이 잘 되려면 궁극적으로 어떻게 되냐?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피부의 염증을 일단 없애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습을 잘해야겠지. 결국은 얘네들이 두 가지가 밑받침이 돼야지 피부의 재생이 잘 일어나거든요.
네.
피부의 생명은 무조건 보습이랑 염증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염증이 생긴 거는 전쟁이 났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전쟁을 멈춰야 돼. 그쵸. 예를 들면 전쟁이 났을 때 건물이 막 부서지고 있는데 건물 다시 만들어봤자 뭐 하겠어. 그쵸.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전쟁을 일단 멈춰야 돼. 그 다음에 우리 건물 복구를 하는 그런 이제 수분 공급을 잘 해줘야지 얘네들이 알아서 재생이 잘 되겠죠.
그러면 결국 그 두 개를 잘 지키는 방향으로 홈케어도 이루어지는 건가요?
그렇죠.
하나씩 알려주세요.
네. 자, 일단은 홈케어에서 가장 기본은 염증을 일단 다운시켜야 되잖아요.
네.
염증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식습관, 스트레스, 면역을 키울 수 있는 잠, 이런 거 잘 충실하게 잘 지켜줘야겠죠.
식습관, 스트레스. 되게 당연하고 기본적인 거네요, 사실은.
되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피부과를 많이 오는 사람들이 뭐 일주일에 뭐 한 번 올까요? 아니면 2주에 한 번 올까요? 그 잠깐 피부과 뭐 1시간 와가지고 피부가 좋아질 거면 다 좋아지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홈케어, 생활습관, 생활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게 저는 90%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잘 지켜줘야 된다는 거. 근데 그럼에도 잘 안 되면 뭐 약을 쓰던지 아니면 병원에 가서 진료를 좀 받고 염증을 좀 깔아앉힐 수 있는 그런 약들을 좀 써야겠죠.
근데 정말 제가 원장님 만나면서 매번 느끼는 게, 아, 진짜 정답이 멀리 없고 되게 기본적인 거 있구나.
네. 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기본적인 거 진짜 잘 안 지키고 있구나 느끼거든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습 단계로 넘어가면 되겠죠. 일단 피부는 건조해지면요, 얘네들이 뭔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기계들도 기름칠을 해야지 기계들이 작동을 하듯이 피부는 기름칠이 바로 보습이에요.
네.
보습을 해줘야 얘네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재생이 되고 이런 기본적인 게 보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잘 해주셔야 돼.
네.
자, 그러면은 나는 잘하고 있는데 빨리 좋아지게 하고 싶은데 라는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네.
자, 그러면은 이런 이제 색소 침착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어쨌든 멜라닌들인데 멜라닌 색소들의 활성도를 좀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우리 관리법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거 제가 맨날 떠들고 있는 거, 비타민 C 잘 먹기. 비타민 C도 1000ml 이상. 비타민 C를 결국 우리가 복용을 하게 되면은 그게 피로 순환이 되면서 피부로 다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얘네들이 멜라닌 활성도를 좀 떨어뜨리고 그리고 미백작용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비타민 C 잘 먹고 그리고 색소침착 부위에 잘 바르고, 단 비타민 C를 바를 때 염증이 없어야 돼. 얼굴에 염증이 있으면 굉장히 좀 자극적이고 따가울 수가 있어.
네.
그래서 비타민 C 잘 먹고 잘 바르기. 그리고 우리 항상 미백하면은 제가 옛날에 얘기했던 거 쌀뜨물, 그게 뭐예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 B3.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열심히 바르고, 그러다 보면은 미백 효과가 좀 더 촉진이 되고 그리고 멜라닌 색소의 활성도도 떨어지면서 색소 침착이 조금 더 빨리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들 바르시는 거 A, 레티놀 A, 레티놀 크림이나 아니면은 레티놀 화장품들이 아까 제가 잉크 막 붙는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깨끗한 물을 빨리빨리 붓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조금 더 빨리 좋아질 수가 있다. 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염증이 없어야 된다.
실제로 그러면 아침에 어떻게 바르고 저녁에 어떻게 바르고 조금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좋겠거든요.
일단 뭐 이거는 이제 사람들마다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일단 내 피부에 염증이 없다는 전제 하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 되게 중요한가 보네요, 진짜 염증이 없다는 거.
오, 엄청 엄청 중요하죠. 일단 비타민 C는요, 뭐 아침에 발라야 된다, 뭐 저녁에 발라야 된다. 저는 아침 저녁 다 바릅니다. 아침 저녁에 비타민 C는 다 바르고 그 다음에 비타민 B3, 뭐 순서는 사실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또 뭐 순수 비타민이냐 이게 비타민 C 유도체냐에 따라 가지고 순서가 조금 달라질 수는 있어요. 내가 순수 비타민 C를 바르면은 비타민 B 먼저 발라야 되는데 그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는 않으니까 일단은 비타민 C, 비타민 B3를 저는 아침에 바릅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비타민 C, 비타민 B3, 비타민 A인 레티놀, 그 세 가지 다 발라요.
그렇게 바르시면 되고, 이게 어떤 분들은 뭐 비타민 C가 뭐 활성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햇빛을 보면 안 되고 어쩌고저쩌고 잘 깨지고 상관없어요. 안 바르는 것보다 나아요.
<laughs> 양은 어느 정도 바르면 좋을까요?
얼굴 전체적으로 색소 침착이 있는 분이라고 하면 얼굴 전체를 다 덮을 수 있을 정도의 양이 필요하기는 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국소적으로 어느 부위에 좀 색소 침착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 정도 우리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만 바르셔도 돼요. 양이 엄청 막 듬뿍듬뿍 막 흠뻑 젖을 정도는 아니고 가볍게 펴바른다 정도의 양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얼굴 사이즈에 따라 또 다르겠죠. 저같이 이제 얼굴이 좀 큰 분들은 엄청 많이 발라야겠죠. 네.
기만자!
뭐 기만이야?
<laughs>
나 얼굴 큰데. 얼큰 사발면 먹고 싶네.
비타민C 시중에 파는 그냥 뭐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서 파는 제품이랑 뭐 나이아신아마이드랑 그다음에 레티놀 계열 그냥 사면 되죠.
아, 그렇죠. 이게 뭐 들어가면 또 끝도 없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제품들은 사실 너무 많고 나한테 잘 맞는 제품들이 당연히 있을 거고 안 맞는 제품들도 100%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번 써보고 그 다음 잘 맞는 제품들을 잘 취사 선택을 하셔야 돼요.
네.
그거는.
또 저희는 뭐 비타민C 뭐 따로 찍은 편도 있고 홈케어 편도 있으니까 좀 더 디테일한 거 궁금하신 분들은 또 저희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홈케어를 하면은 색소 침착이 좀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을지.
일단 피부 진피 상부층까지 데미지를 입은 정도의 색소 침착이라고 하면 거의 100% 깨끗하게 좋아져요. 그래, 세상에 100%는 없으니까 90% 이상은 깨끗해져요. 너무 깊은 상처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제가 옛날에 이거 토치에 데인 상처거든요. 이게 제법 오래됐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아직 남아있죠.
네. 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좀 깊은 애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남을 수 있어요. 한 20, 30%, 많게는 한 40, 50%까지도 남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우리가 뭐 뾰루지가 나거나 어디 뭐 여드름이 나서 생긴 색소침착 그런 것들은 보통은 아주 깊은 염증이 아니라고 하면은 거의 다 깨끗하게 없어집니다.
네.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그럼 그거는 그렇게까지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네요.
그럼요.
그러면 이 색소 침착이 너무 스트레스이신 분, 그래서 좀 빨리 없애고 싶어, 아니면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좀 깊은 상처여가지고 아 이건 내가 홈케어로 없앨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전문 시술도 있나요?
네. 네. 피부 진피 제일 깊은 곳에 멜라닌 색소들이 침착되어 있는 거잖아요. 우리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레이저 토닝이에요. 레이저 토닝은 약한 에너지로 피부 진피까지 에너지를 넣어서 멜라닌 색소들을 좀 깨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좀 깊은 색소 침착 같은 경우는 레이저 토닝이 좀 도움이 되는데, 이거 역시도 근데 만약에 색소 침착이 너무 과하게 침착이 되어 있으면 뭐 100% 깨끗해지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많은 도움은 돼요. 근데 단 횟수가 좀 많이 필요해요.
한두 번으로는 절대 안 되고 적어도 5회, 10회 그 이상을 좀 넘어가야지 색소 침착이 조금 더 완화가 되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약인데요. 얘도 이름을 갖고 있어요. 멜라토닌 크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 색소침착 크림 하나 주세요 하면은 대표적으로 많이 주시는 게 멜라토닌 크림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하이드로키논 2%짜리인데 그 멜라닌 색소들의 활성도를 좀 떨어뜨리고 좀 배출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인데, 그거는 이제 근데 햇빛 보시면 안 돼. 저녁에만, 밤에만 한번 얇게 펴 바르시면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한번 발라보시면 보통은 한 2, 3개월, 뭐 4, 5개월 이렇게 꾸준하게 발라보시다 보면은 색소 침착이 옅어지면서 좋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일반 의약품이기는 해요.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죠. 기미 치료할 때도 설명드리고 항상 색소하면 빠질 수 없는 약이에요. 트란시노라고 하는 트라넥삼산 약인데 요거랑 그리고 뭐 또 한국 제품 더마화이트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근데 좀 조심해서 드셔야 돼요. 꼭 설명서를 읽어보시고 혈전 같은 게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장기간 복용하면 안 되는 약. 근데 하지만 우리가 멜라닌 색소 활성도를 떨어뜨리고 그리고 멜라닌이 생기는 걸 또 차단시켜주는 그런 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들도 한두 달 정도 드시다 보면은 우리가 색소 침착을 완화시키는 데 좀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울러서 피부 톤까지 좀 밝힐 수 있는 그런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도 가끔씩 먹고는 있습니다. 오늘 요약은 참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 일단 기본 전제로 깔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 기본 전제 뭐다? 염증 반응을 줄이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생활 습관을 잘 교정을 하셔야 된다. 염증 반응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피부 면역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생활들 많이 해주셔야겠죠? 먹는 거 신경 잘 쓰시고, 잠자는 거 신경 잘 쓰시고, 스트레스 이런 관리 좀 잘 해주셔야 되는 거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죠. 수분. 우리 보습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런 이제 보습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는 당연하겠지만 물도 주기적으로 잘 챙겨 드시는 거 되게 되게 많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이제 보습 크림 라인들도 여러분들이 잘 맞는 그런 화장품이 있으시다면은 수시로 발라주시면서 우리 피부 재생에 좀 도움이 되도록 보습 신경 잘 써주시는 거, 그렇게 좀 관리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홈케어에서 여러분들 비타민 C, B, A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A 같은 경우는 뭐 비타민은 아니지만 레티놀 크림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비타민 B는 B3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비타민 C, 비타민 C를 바르고 먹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 아침에는 BC, 저녁에는 ABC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아, 그래도 난 좀 더 욕심이 생겨 하시는 분들은 약국을 찾아가셔서 트란시노라든지 더머화이트 같은 약들, 그리고 멜라토닌 같은 크림을 좀 바르시면서 색소 침착을 조금 더 빠르게 호전시키는데 좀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레이저 토닝, 그런 관리를 통해서 조금 더 색소 침착을 호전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색소 침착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많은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많은 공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